햇빛 좋고 기가 막히고 날은 뜨겁고 딱 벵에돔 낚시하기 좋은 날씨네. 자, 오늘 저는 감포방파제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러분들, 감포방파제 갯바위가 보이는 바로 앞에서 한번 오늘 낚시를 해봅시다. 지금 바람이 완전 우측에서 불고 있는데 낚시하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오늘 옆바람을 좀 감안을 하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록은 크릴 한 장 들어가 줍니다. 크릴을 야무지게 또 다져봅시다. 봉투가 뱅카로 이제 바뀔 거예요. 뱅카로. 자, 이 벵신 빵가루하고 이 녀석의 궁합이 찰떡궁합이에요. 그리고 요거 하얀색 빵가루, 요것도 들어가 딱 줘야 돼요. 오늘 막 시원하게 지금 12시거든요. 시원하게 밑밥 한번 뿌려보자. 여기 또 홍게비가 또 잘 된다 해가지고 일단 홍게비를 준비를 했다. 형이 채비를 던지기 전에 바로 앞에 일단 조류의 흐름부터 한번 보자. 잡어의 상황, 조류의 흐름. 자, 일단 자리돔들도 많이 보인다. 자, 크릴 살아오죠. 자, 크릴 미끼가 살아옵니다. 크릴 미끼가 살아와요. 아, 이거 채비가 바람에 너무 많이 밀리는데. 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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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자, 요거 입질인데요. 자, 입질이다. 자, 입질. 자, 왔어요. 자, 와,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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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요 씨알 좋은데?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아요. <laughs> 자, 요거 한눈에 봐도 한 20, 한 6, 7은 됩니다. 그죠? 이 바람이 불 때는 캐스팅도 이쪽 바람이 불고 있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캐스팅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목줄이 원줄을 올라탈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항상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또 이 바람이 불 때는 또 오른쪽으로 던지고, 자, 이렇게 바꿔가면서 항상 바람을 부는 방향 반대로 던져 주셔야 잘 날아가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또 바람이 부는 날은 또 빵가루가 좋지 않죠. 왜냐? 멀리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찌를 무거운 걸 쓰더라도 빵가루 미끼를 달게 되면 아무래도 캐스팅에 좀 부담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잡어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자리돔들 같아요. 노란 게 자리돔들. 자, 입질인가요? 이건 입질인가요? 자, 입질이죠. 자, 입질입니다. 오, 좋아요. 호호호, 좋아요. 와, 한 25 정도 되는 녀석들인데, 야, 딱 손맛 좋다. 자, 지금 시간이 벌써 1시 20분. 밑밥 양이 좀 줄었나요? 밑밥을 꾸준하게 또 쳐줘야겠네. 고기를 불러야 되니까 끊임없이 밑밥질로 사라지는 고기를 계속 붙잡아 놔야 돼요.
이건 벵에돔이가? 이건 벵에돔이가? 아, 이 짠씨알 벵에돔. 와, 이제 이런 게 나온다. 큰일 났다. 자, 검은 고양이 내로. 이리 와. 자, 검은 고양이. 자, 검은 고양이, 자. 아, 야! 아, 냥냥펀치로. 자식 이제 니는 안 좋니 반았다, 이제 니는. 크릴만 해도 충분할 거라고 봤는데 지금은 완전 자리돔들만 덮어버렸습니다. 벵에돔이 전혀 뜨질 못하고 있는 상황이네. 자, 여러분들 벵신 요걸로 빵가루 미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손에 만져지는 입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이런 식으로 쭉 빠져나올 때까지 좋아요. 마론가루를 그 위에 쫙 토핑하듯이 뿌려줍니다. 치즈 토핑하듯이. 자, 이래가 또 통통통통 두드려 놓으면은 기가 막히게 돼 있단 말이지. 자, 지금 빵가루를 넣어보고 있지만은 자리돔들 때문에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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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가루도 지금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일단 발밑에 계속 밑밥을 한번 줘보자. 자, 왔다. 자, 왔다. 빵가루에도 역시 물긴 무는구나. 씨알이 잔데 이거는. 너무 잔데. 자, 어이, 또 아까 저한테 양양펀치를 날린 뜰채. 야, 위험하다. 형 뜰채를 이 자식이. 야, 역시 감포 이 시간대 되니까 긴 꼬리들이 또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왔다. 자, 왔습니다. 자, 왔죠, 왔죠. 자, 긴 꼬리입니다. 자, 왔다. 자, 왔습니다. 지금 동조가 딱 돼버리니까 바로 물어버리네. 아이고, 긴 꼬리, 긴 꼬리. 이거 다 긴 꼬리입니다, 여러분들. 다 긴 꼬리 지금. 빵가루는 지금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오직 크릴로만 지금 승부를 봐야 돼. 홍게비도 필요가 없어. 좋아. 아우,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이거 좋아. 자, 올라와라, 올라와라. 들어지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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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 30이다, 여러분. 30. 자, 30짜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마리 나왔어. 야, 여기 지금 구룡포보다 이쪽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지금. 양포 밑으로. 자, 오늘 잡은 조과들은 자, 이 정도 잡았는데, 자, 요 녀석들은 우리 지인 형님께 전해드리고, 자, 돌아갑시다. 오늘 다행히 바람이, 북서풍이 이쪽에는 또 바람이 거의 없는 편이네요. 포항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갖다 때리던데, 아무래도 여기가 방파제가 좀 크고 낚시하는 자리는 좀 하단에 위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바람을 조금 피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야, 이 미끼방 우리 크릴 진짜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크릴이 진짜 초A급, 초A급 여러분들. 자, 수온 한번 보자. 와, 물찹니다.
수온이 진짜 많이 내려갔네요, 여러분들. 자, 한 바가지 다 부어주고. 보통 감포는 이 시간대 이제 조사님들이 좀 많이 들어오시네요. 자, 오늘도 시작하는 채비와 장비는 늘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낚싯대는 1.25 벵에돔 전용 로드의 릴 3000번, 그리고 원줄을 또 강우코리아에서 출시하고 있는 오션 피어스 1.5호입니다. 자, 강우 또 갱비 스페셜 1.25. 바늘은 토너먼트 구레 4호. 자, 일단 발밑에 좀 잡탱이들, 잔씨알들과 자리돔을 좀 묶어버리고요. 와, 바람이 돌아서 이렇게 들어와 버리네요, 지금. 오, 자리돔이 또 많아지기 시작하는데, 자, 먼 곳에 여러분들. 자, 입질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자, 입질이지. 자, 입질. 자, 역시 어우, 오늘은 초반부터 또 긴 꼬리가 무네. 씨알은 잡니다, 여러분들. 20 한 3 정도 되는 녀석. 자, 첫 씨알부터 지금 긴 꼬리가 나옵니다. 야, 저리 가 임마. 왜? 자, 못 먹었지롱. 안 줬지롱. 어제도 요래 놔뒀는데 야들 기가 막히게 다니네. 아, 기가 막히게 다닌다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와, 어이 젠장. 어제는 잘 있더만은 오늘은 다르네, 야들이. 자, 감포는 일단 던지면 고기가 문다, 여러분들. 채비 상관없이 크릴 하나 달고 찌 하나 달고 봉돌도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떠서 물고 있으니까. 자, 목줄 길이도 짧으면 짧을수록 입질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어차피 고기를 잡다 보면은 목줄 자체가 짧아지기 때문에 이대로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지금 긴 꼬리들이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요, 지금. 찌가, 어이구, 줄 펴진다. 어이구, 줄이 쭉 펴지네. <laughs> 자, 여러분들 찌가 간다고 챔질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좀 기다렸다가 여러분들 줄이 확실하게 펴질 때 이 녀석들이 좀 입걸림이 제대로 됩니다. 지금 이렇게 줄이 펴질 때까지 기다려도 챔질을 해도요, 얘들이 딱 입술에 걸려 있어요, 입술에. 자, 아이고, 이봐요, 이봐요. 들면서, 어휴, 이 자식들이 그냥, 고양이들이 여기는 살아있네. 오, 지금 뭐 있다, 뭐 있다. 자, 고기가 튀었어. 자, 이제 좀 큰 게 좀 움직여 줄란가? 자, 지금 순간적으로 잡어들이 물 위에서 빵 튀었거든요. 자, 좋아. 지금 뭔가 있다는 소리다, 그러면. 자, 줄 펴졌습니다. 자, 좋아요.
자, 요건 좀 씨알이 되나? 요건 좀 씨알 좀 되는 것 같다. 요건 좀 씨알 된다. 어? 요건 좀 씨알 돼. 어이구야, 요거 씨알 좀 돼. 들어볼까? 아이구야. 자, 요거 한눈에 봐도 그냥 28입니다. 28. 야, 멀리에 큰 거 있는 것 같은데요. 멀리에 지금 물 파장이 완전 다른데, 멀리에는. 와, 멀리에 뭐가 있다, 여러분들. 멀리에 진짜 멀리에 뭐가 있다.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see is closer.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자, 왔어요. 자, 이것도 좀 사이즈 된다. 자, 사이즈 돼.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좋아. 확실히 멀리에 뭐가 있네요, 여러분들. 야, 요거 사이즈 된다. 자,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씨알 좋다. 자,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왔다. 안 된다. 자, 확실히 물 파장이 다른 곳에는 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어? 확실히 파장이 다른 곳에는 큰 게 있다. 아이고, 31마리 나왔다. 자, 좋다. 야, 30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자, 확실히 지금 계속 제가 멀리를 공략하던 이유가요, 물의 파장이 달라요. 지금 고기가 완전 수면 위에 뜨고 있는데, 자, 지금 물의 파장이 다른 곳에는 이렇게 좋은 녀석에 벵에돔이 있습니다. 자, 요거 언뜻 봐도 한 30, 한 3까지 나올 것 같네요. 3, 4. 자, 좋습니다. 자, 지금 조금 가까이 던지고 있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해창 시간이니까 해 그러면 또 바람 아이가, 여러분들. 해 그러면 바람. 낮에는 멀리, 일몰 시간 가까워진다면 가까이. 해 그러면 되면 될수록 가까이, 여러분들.
하하하하하. 전부 다 일반 벵에돔들인가 보네. 어? 전부 다 일반 벵에돔들 같아. 역시 일반 벵에돔. 자, 사이즈가 일반 벵에돔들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또 일반 벵에돔들의 시작입니다. 와, 딱 큰 거 제법 많이 잡았네, 형님. 너무 어둡나? 자, 오늘 요 고기를 잡았는데요. 자, 일단 일반 벵에돔, 요거 일반 벵에돔인데, 오, 씨알 좋네요. 29.5다, 여러분들. 29.5. 거의 30이다. 멋있다, 그죠? 가라. 그리고 제가 잡은 거, 이거 제가 잡은 거, 이거. 제일 큰 녀석, 이거. 와, 봅시다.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지금 33cm. 아, 씨알 좋다, 그죠? 자, 감포방파제입니다, 여러분들. 감포방파제. 지금 멀리에 엄청 큰 녀석들이 많이 있어요. 자, 요 녀석도 바다로 돌려보내겠습니다. 가라. 자, 나머지는 한 20, 한 6, 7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쪽에는 밤낚시를 해도 긴 꼬리나 벵에돔들이 나올 것 같아요. 거의 물반 벵에돔 반, 뭐 씨알은 잔잔한 녀석들도 제법 있지만은 멀리에는 엄청 큰 녀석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노을이 지고 있는 감포방파제예요. 지금 저쪽에는 감성돔 낚시를 하시는 분도 있고. 자, 좋다. 갑니다.